프로님, 지금 하고 계시는 게 샬로윙스윙.
네? 어, 맞아요. 저는 샬로윙스윙 연습을 많이 해요.
아, 이게 제가 따라 해보려고 하는데 어, 진짜 어렵더라고요.
음. 샬로잉이?
네, 이거 좀 쉽게, 정말 쉽게 연습할 수 있는 방법 따로 없을까요?
있어, 있어. 연습 말고 이쪽 한번 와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어, 집에 있으면 이렇게 벽 있죠. 그 연습장 가도 이렇게 뭐 벽이 있으니까 뭐 어디서나 쉽게 할 수 있어요. 어떤 연습이냐면 주먹을 한 두 개 넣고 전에 영상 한번 찍은 적 있었죠. 백스윙 들면서 클럽이 벽에 닿으면은 일단 샬로잉을 시작할 수 없는 거예요. 샬로잉을 쉽게 하려면 손에 가는 길과 헤드에 가는 길이 따로 있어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쭉 들었을 때 손은 원을 그리면서 몸 안쪽으로 들어와. 근데 헤드는 가슴 몸 앞에 있어줘야 돼요. 요렇게. 그 다음에 백스윙을 들면은 벽이 안 닿지. 다시 쭉 들었어. 그 다음에 벽이 안 닿아야 돼요. 그 다음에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우리 샬로잉을 해야 되니까 뒷 벽이 닿아야 돼. 이렇게 헤드가. 그러면 골프채 이렇게 눕게 되잖아. 딱 정확하게 임팩트를 맞으면서 정확하게 샬로잉을 하는 거야. 되게 간단하지?
오, 간단하네요.
근데 여기서 실수하면 안 되는 게 절대로 벽에 닿으면 안 돼. 그럼 벽에 닿으면 일단 올라갔다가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무조건 엎어져요.
아,
어, 그래서 올라갈 때랑 내려올 때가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. 아, 조금 더 오버할게요. 이런 느낌. 손은 안쪽, 헤드는 완전 앞쪽에. 그 다음에 백스윙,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는 뒤로 닿아야 돼.
아,
이렇게. 간단하지?
네, 굉장히 이해하기 쉽네요.
그치? 어, 공 한번 쳐볼게. 자, 우리는 뒤로 누워지는 샬로잉을 연습을 하는 거잖아. 손은 뒤로, 헤드는 앞에. 백스윙, 다운스윙 내려올 때는 아까 뒷벽을 친다는 느낌으로. 이렇게 연습하면 굉장히 쉽습니다. 오늘 끝!